안녕하세요. 눈꽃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런 모양이 됩니다. 준비물은 이백육십 요술풍선 한 개, 그리고 바람 부는 거 가위가 필요합니다. 풍선에 바람을 절반만 넣을게요. 주입구를 묶어줍니다. 이 방울을 일 센티미터 방울로 아주 작게 하나 만들어줍니다. 같은 모양 방울 세 개를 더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잡고 있던 쪽과 지금 방울 만든 끝하고 함께 잡아서 이렇게 감아줍니다. 그럼 요런 모양이 나왔어요. 같은 모양 하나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손을 끼고 또 같은 모양 방울 세 개를 만들어줍니다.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같은 모양 반복적으로 네 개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같은 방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. 다시 손을 끼고 세 개 만들어 봅니다. 하나, 손을 꼈던 부분과 끝난 부분이 다시 꼬아줍니다. 만나서. 같은 방향으로 풍선을 돌려줘야 풍선이 풀리지 않아요. 잡고 돌려요. 그리고 다시 방울 세 개.
그럼 이렇게 세 개씩 함께 해준 방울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됐지요. 그리고 끝에 왔어요. 그러면 아까 묶어 놓았던 주입구하고 금방 끝난 이 풍선하고 묶어줍니다. 바람을 좀 올려주고요. 이렇게 당겨서 주입구를 당겨서 한번 돌려서 묶어줍니다. 그리고 남은 풍선은 바람을 빼고 잘라내겠습니다. 옆에 풍선이 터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잘라줍니다. 그리고 풍선은 세 개짜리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모양이 완성되었습니다.